예, 안녕하십니까. 자, 32년 전통 노원구 마들역 추억열차입니다. 자, 지난번에 3월 8일 날 우리 가까운 노원구 관내에 사시는 분이 오늘은 네 분께서 사전 예약을 하셔가지고 국내산 홍어 삼합 오마카세를 1차로 드시고 2차로 오늘 이렇게 last time food라 그래가지고 최종 마무리 뭔지 아세요? 여기 지난번에 KBS VJ 특공대에 나왔던 홍어 애탕입니다. 뭔지 아세요? 요즘에는 날씨가 갑작스레 또 한기를 느끼다 보니까 특히 조석으로 쌀쌀해오고 더 나가서 본의 아니게 계절에 어울리지 않게 뭐가 찾아온지 아세요? 바로 감기 아닌 몸살도 찾아오지 않겠어요? 그럴 때 먼저 아십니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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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아세요? 오늘의 주인공 홍어 애탕이 첫째, 콜라겐이 풍부하고 더 나아가서 콘드로이친 성분 영향으로 항암 항균 작용에 의거해서 바이러스 잡아죽이는 최고의 1등 공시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제가 뭐 유튜버라니까 얼렁뚱땅 뭐 주소 담아가지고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누군지 아세요? 누군지 아세요? 백과사전을 조선시대 때 정약전 선생님 이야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특히 전남 신안군 예리항 주변 그 흑산도에서 유배시에 여러 가지 해물에 관련된 이모저모를 육가원칙에서 열거해 놓은 것이 바로 자산어보 아니겠습니까? 특히 술 좋아하는 분들이 뭔지 아세요? 여러 소주를 드시는 분도 있고 일부는 또 막걸리, 맥주, 기타 등등 뭐 드시겠지만은 찰떡궁합인 이 소주와 탕은 아주 찰떡궁합이죠. 특히 홍어는 이 뭔지 아세요? 바로 해독작용을 해주기 때문에 특히 홍어를 드시면은 어떤 작용이 일어나냐면은 첫째, 과음을 하셨을 적에 숙취가 많이 찾아오거든요. 그거를 한 방에 날려주는 요리가 바로 홍어애탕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거는 강알칼리 식품이기 때문에 몸체 내에 있는 더러운 이 거시기를 숙변작용을 하기 때문에 첫째 뭐냐면은 황금변을 볼 수 있고, 더 나아가서 술을 과음했어도 숙취가 말끔하게 머리가 띵 하던 것이 없어지기 때문에 대박 음식은 따로 먼저 하세요. 바로 홍어애탕이란 것입니다. 오늘 같은 날 노원구 마들역 추억열차에서 퐁당 빠져보면 어떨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